반갑습니다. 에너지안전 PD 문종삼입니다. 저는 그 수소안전 분야 두 개 과제하고 전기안전 분야 두 개의 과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수소안전 분야입니다. 첫 번째 과제인데요. 모빌리티용 실내 수소 충전소 및 고압버스 안전성 검증 안전기준 개발 과제입니다. 최종 목표는 모빌리티용 실내 수소 충전 시스템 및 고압버스 안전성 평가 기술 개발 실증을 통해서 안전기준을 마련하고 제도화까지 하는 사항입니다. 연구 내용입니다. 연구 내용은 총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게차 등 그 모빌리티 실내 수소 충전 시스템 설계를 하고 구축 실증을 통해서 안전기준을 개발하는 사항입니다. 이를 위해서 해외에 있는 그 모빌리티용 실내 수소 충전 시스템 운영 사례와 그다음에 안전기준, 인허가 사항 등을 분석을 하고 2대 이상의 동시 충전 용량에 부합하는 충전 설비, 약 35메가파스칼이나 70메가파스칼급의 충전 설비를 설계를 하고 구축을 통해서 운전 실증까지 하는 상황입니다. 이때 그 실증용 실내 충전 장치는 최소 2대 이상을 설치를 해야 되고, 이 실내 수소 충전 시스템에 대해서는 규제 샌드박스 승인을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양한 충전 환경에서의 따른 안전성 검증과 그다음에 평가 기술을 개발이 포함되어야 되고, 지게차 등 그 모빌리티용에 대한 필드 충전 모사 시나리오에 따른 현장용 실증 및 충전 특성을 실증을 하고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해야 됩니다. 이러한 그 데이터베이스 구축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모빌리티용 그 실내 충전소에 대한 그 설치나 검사 기준과 그리고 비상 대책, 유지관리 절차서까지를 개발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수소 충전소에 그 지금 공급되는 튜브 트레일러나 그다음에 그 충전기에서 그 사용되는 호스가 고무 재질입니다. 그래서 그 수소 충전용 고압버스 성능평가 시험장치 개발 실증 및 안전기준 개발 사항이 되겠습니다. 대상은 그 디스펜서는 약 70메가파스칼급이 되겠고, 튜브 트레일러는 20, 45메가파스칼급이 되겠습니다. 주요 기술 개발 내용은 고압버스 성능 검증 시험 방법과 그 다음에 그 시험 항목, 시나리오 등 평가 절차서를 개발해야 되고, 수소 환경에서의 성능 평가를 할 수 있는 시험 장치 개발과 그 다음에 시험 설비 구축을 통해서 성능 검증을 해야 됩니다. 이때 시험 설비는 KSB ISO 19980-5의 그 시험 항목과 연계해서 성능 검증 평가 장치 설계를 하고 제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압버스 종류별로 성능 검증 현장용 실증을 통해서 안전 기준을 개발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 과제는 혁신 제품형이고 실증형입니다. 그리고 안전관련 과제입니다. 총 사업기간은 45개월 이내이고 1차 년도 연구개발비는 10억 원 내에, 총 연구개발비는 60억 원 내입니다. 그리고 주관 연구개발기관은 기업입니다. 기타 사항으로서는 정부 기술료는 이제 납부를 해야 되고, 기타 사항으로서는 이 과제가 제도를 완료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과제 종료 전에 반드시 제도화를 완료를 해야 됩니다. 또한 제도화를 하기 위해서는 한국가스안전공사가 컨소시엄 내 기본으로 참여 필수 사항입니다. 두 번째 과제입니다. 암모니아 운송 배관의 직경 200mm 이상에 대한 위험성 평가, 안전진단 및 안전기준 개발 과제입니다. 최종 목표는 암모니아 저장 기지에서부터 사용처까지 운송 배관의 안전성 확보를 위한 위험성 평가와 안전진단 기술을 개발하고 실증을 통해서 안전기준을 마련하고 제도화까지 하는 사안입니다. 연구 내용은 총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암모니아 운송 배관 위험성 평가 및 원격 감시 제어 모니터링 기술 개발 사항으로서 암모니아 배관에서의 가스 누출 시나리오 개발과 그 다음에 피해 영향 범위를 도출해야 됩니다. 또한 이중 단일 배관의 암모니아 공급 운송 위험성 평가 표준 절차서를 개발해야 되고, 암모니아 가스가 누출됐을 때 탐지를 할 수 있는 센서, 그리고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센서도 개발해야 됩니다. 또한 이중 배관이나 단일 배관에 있어서의 압력이나 그 다음에 운전 상태, 가스 누출 등에 대한 위험 점증 예측, 안전관리 시스템을 개발하는 사항이 포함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이런 암모니아 운송 배관에 대해서 용접부나 이런 부분에서 안전성 검증을 하기 위한 위상배열 초음파 검사 기술 개발 실증 사항이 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시뮬레이션 모델링 기반에서 위상배열 초음파 고신뢰성 확보 기술 개발을 해야 되고, 소재 신뢰성 비교 평가와 그 다음에 비파괴 평가 솔루션 표준 모델을 개발해야 됩니다. 아울러서 위상배열 초음파 통합검사 시스템 개발과 자동결함 검출, 평가 유용성 검증 및 현장 적용을 실시를 해야 됩니다. 아울러서 이제 다자 비교 시험과 그 다음에 평가에 의한 위상배열 초음파 표준 검사서 절차 개발 및 실증과 용접부 검사 기준, 그리고 판정 기준 및 설치 안전 기준까지 개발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이러한 지금 모니터링 감사 시스템과 그다음에 위상배열 초음파 검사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실제 암모니아 배관을 지하 매설 배관의 단일과 이중 배관을 설계를 통해서 테스트 베드를 구축하고 안전성 검증과 현장 적용 실증을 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그 암모니아 사용 배관에 대해서 내 외경에 적합한 수평이나 수직, 곡관 등에 대한 설비를 실제로 구축을 하고, 이와 같은 그 설비를 구축하기 위한 철구조물이나 건축물 설치 등 그런 독립된 장소에 테스트 베드를 구축을 해서 실증을 해야 됩니다. 과제 유형은 혁신 제품명이고 실증입니다. 그리고 안전관련 과제입니다. 사업기간은 45개월 이내이고 1차년도 연구개발비는 10억 원 내입니다. 총 연구개발비는 50억 원 내입니다. 주관 연구개발기관은 기업이고, 기타 사항으로서 이 과제도 기술료를 징수를 해야 됩니다. 이 또한 그 과제 종료 전에 제도화 완료가 필수사항이고, 제도화 완료를 하기 위해서 한국가스안전공사가 컨소시엄 내 기본으로 참여 필수사항입니다. 다음은 전기안전 분야입니다. 첫 번째, AI 기반 분산 예비전력 안전관리 통합 플랫폼 개발 및 실증 사업입니다. 이 부분은 통합형 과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종 목표는 그 통합 플랫폼과 그 다음에 원격 제어 기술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는데, 플랫폼 분야에서는 그 위험 예측 프로그램과 그 다음에 비상대응 프로그램, 그리고 통합 플랫폼, 시제품, 그리고 비상대응 원격 제어 시뮬레이터 등의 기술 개발 결과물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원격 제어 기술 분야에 있어서는 원격 제어 프로그램과 그 다음에 전력계통 연결에 필요한 원격 제어 장치 시제품, 그리고 전력수급 비상대응 절차서 등이 결과물로 제시가 되어야 됩니다. 연구 내용입니다. 총괄과제와 세부과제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괄과제는 인공지능 기반 분산 유휴자원 안전관리 통합 플랫폼 개발 및 실증입니다. 총괄 연구 내용에 포함될 사항은 과제별 연구개발 전략과 연구개발 목표 및 성과관리 계획 수립 이행 방안이 제시가 되어야 됩니다. 이 총괄 과제에서 또 세부 연구 내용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안전관리 정보체계 구축 표준 데이터 모델과 빅데이터 표준화 프로토콜, 안전관리 플랫폼 개발 내용이 포함되어야 되고, 설비별 이상 고장 예측 분석이라든지 안전진단, 그 다음에 수명, 교체 주기 평가 기술과 위험 예측 시뮬레이터도 개발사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 GIS 지리정보 연계를 통해서 통합관리 시각화 기술과 데이터 공유, 지원 개방형 응용 프로그램도 개발사항도 포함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실증 사이트를 기반으로 해서 안전관리 통합 플랫폼 및 그 원격 제어 기술 현장 적용 실증 및 정책 모델을 개발을 해야 됩니다. 실증 사이트에 제시되어야 될 내용은 ESS는 1메가와트 이상 5개 이상, 그리고 비상발전기는 1메가와트급 5개 이상, 그리고 EV는 7kW 20개소 이상이 제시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술개발 성과물을 실제 현장 실용화를 위해서는 신규 정책, 법령이라든지 제도, 정보 보안, 인센티브 부여 등에 대한 실행계획 수립 방안도 제시가 되어야 됩니다. 세부 과제는 분산 유휴자원의 디지털 기반 비상대응 원격 제어 기술 개발입니다. 연구 내용은 분산 유휴 자원별 비상대응 원격 제어 기술 운영 프로그램 개발 및 현장 적용 실증 사항으로서 자원별 전력계통 연결 원격 제어 프로그램과 그 다음에 안전한 전력 수급 비상대응 지원을 위한 설비 안전상태 sensing이라든지 원격 제어 기술 개발사항이 포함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안전관리 통합 플랫폼과 연계해서 원격 제어 장치 및 운영 프로그램 현장 적용 실증을 통해서 안전기준까지 개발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이 과제는 통합형 과제이고 안전관리형 과제입니다. 사업 기간은 45개월 이내이고 총괄형 과제는 1차년도 연구개발비가 8억 원 내외, 총 연구개발비는 120억 원 내외입니다. 그리고 세부 과제는 1차년도 4억 원 내에, 총 연구개발비는 80억 원 내외입니다. 주관 연구개발기관은 총괄 과제는 제한이 없고 세부 과제는 기업이 선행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타 사항으로서는 정부 납부 기술료는 총괄 과제는 비징수이고 세부는 징수사항입니다. 이 과제는 통합형 과제이기 때문에 총괄 주관 연구개발기관이 세부 연구개발 과제를 포함해서 총괄 과제 형태로 컨소시엄을 구성을 해야 되고 총괄 과제와 세부 과제별로 연구개발 계획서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다음은 대용량 무정전 전원장치 위험성 평가 사업입니다. 최종 목표는 총 세 가지로 지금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1메가볼트 암페어급 UPS 시스템의 표준 모델 개발과 그 다음에 리튬 배터리 UPS 시스템 단위 성능 평가, 그리고 세 번째는 리튬 배터리 UPS 시스템 사고 대응 표준 매뉴얼, 세 가지 목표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연구 내용은 이 부분도 통합형 과제입니다. 그래서 총괄형 과제와 세부 1, 세부 2, 세부 3 과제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괄형 과제는 대용량 1메가볼트 암페어급 무정전 전원장치 위험성 평가 및 안전기술 개발 과제입니다. 세부 내용에 포함될 사항은 과제별 연구개발 전략과 연구개발 목표 및 성과관리, 계획 수립 이행 방안이 제시돼야 되고, 세부 1, 2, 3 과제의 공통사항으로서 대용량 고출력 무정전 전원장치의 위험성 평가, 제어기술 개발 실증 계획을 반드시 제시를 해야 됩니다.
세부 1과제는 리튬 배터리 기반 1메가볼트 암페어급 안전강화형 대용량 고출력 UPS 표준 모델 개발 과제입니다. 연구 내용은 시스템 용량 확장 및 부하 특성 요구에 대한 수용성이 높은 모듈식 UPS를 개발해야 되고, 모듈 운영 시스템 알고리즘과 3레벨 방식의 고효율 저전자파 적합성 모듈 개발이 포함되어야 됩니다. 또한 4대 이상의 UPS 병합 운영 기술과 병렬 운전 시 배터리 공통 사용 기술 개발이 포함되어야 되고, 정전 화재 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 강화형 리튬 배터리 UPS 시스템 개발 및 성능 검증을 2세부와 연계해서 실증을 해야 됩니다. 세부 2과제는 리튬 배터리 UPS 시스템 단위 성능 검증 기술 및 안전성 평가 시스템 개발과 실증이 되겠습니다. 세부 내용은 UPS 시스템 단위의 성능평가 장치 그리고 계측 장치를 개발하고 제작을 해야 되며, 실험 설비, 원격 제어, 데이터 정보 분석 시스템 개발과 제작, 그리고 시험 설비 설치 건축물 설계를 구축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좀 특이하게 좀 보셔야 될 부분은 이 시험 설비를 구축함에 있어서 향후 운영을 위한 부지와 그 다음에 건축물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R&D에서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인프라 부분에 대해서는 부지 확보나 전원 설비, 건축물 확보 부분에서는 지자체의 컨소시엄을 구성을 통해서 지자체 예산 지원 확약서를 반드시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전강화형은 대용량 UPS 시스템 표준 모델 안전성 평가 실증을 통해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표준 인증, 안전기준까지 개발을 사항에 포함되어야 됩니다. 세부 3과제에서는 리튬 배터리 UPS 시스템에 대한 사고 연결 모의 실증 기반의 데이터 연계 운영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사항입니다. 세부 내용으로는 리튬 배터리 UPS 시스템 사고 사례를 분석하고 사고 모의 실증 시험 설비 개발 및 구축을 해 포함되어야 되며, 로컬 통합 모니터링 시스템 개발과 사고 연결, 최적 운영 제어 현장 적용 실증을 1년 이상 반드시 하는 것을 사업계획서에 제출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고 모의 실증 데이터 기반의 안전기준과 사고 위험 대응 매뉴얼 그리고 가이드라인 개발까지 포함되는 사항입니다. 이 과제는 통합형이고 안전관리형 과제입니다. 그리고 사업기간은 45개월 이내이고 총관련 과제는 연구개발비가 5억 원 내외, 세부 1과제는 50억 원 내외, 세부 2과제는 95억 원 내외이고 세부 3과제는 50억 원 내외입니다. 주관 연구개발기관은 총괄 세부 2, 3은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세부 1은 기업이 주관기관을 해야 됩니다.
정부 납부 기술료는 총괄 세부 2, 3은 비징수를 하고 세부 1 과제는 기술료를 징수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 과제도 통합형 과제이기 때문에 총괄 주관 연구개발기관이 세부 연구개발 과제를 포함해서 총괄 과제 형태로 컨소시엄을 구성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업계획서는 총괄 과제와 세부 과제별로 별도로 각각 제출을 해야 됩니다. 이상 수소안전, 전기안전 분야에 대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